안녕 안녕 나는 승배야. 오늘 제가 무슨 방송을 할까 생각을 하다가 탁 하고 떠오른 딱 컨텐츠가 하나 떠올랐어요. 어, 예를 들어서 이 핸드폰이라고 하면은 내가 핸드폰 광고가 들어왔다. 핸드폰 광고가 들어왔는데 내가 혼자서 하긴 힘들다. 좀 도와줘라. 내가 어느 정도 페이를 떼주겠다. 이럴 거예요. 무조건 이 새끼들은 돈 미세라 도와줄 거란 말이지. 근데 애들마다 각자 컴플렉스가 있어. 컴플렉스에 대한 물건을 내가 가지고 왔어. 하나씩. 이거를 과연 했을 때 애들은 반응이 어떨 것이며 과연 도와줄까 안 도와줄까 이러는 거야. 그래서 내가 아 도저히 이건 나 혼자 하기가 좀 애매한 거야. 너가 이제 이거 좀 도와줬으면 해.
네.
확실히 도와줄 거 맞지?
네. 이거를
아 맞아. 광고주님이 보고 계셔. 뭐 하는 거야?
광고주님 그 예, 좀 더 저렴한 단가로 예, 우와성 영상에서도 앞으로도 할 수 있으니까.
네, 그거예요. 꺼내보세요. 깔창 광고가 들어왔어요.
저만큼 이 광고 영상에 적합한 사람이 없다고 생각합니다, 여러분.
저 아니 죄송한데 <laughs> 당신 이런 거 키 대거나 이런 깔창에 예민하시지 않아요?
예. 그러니까 저는 당신한테 단가 들은 뒤로부터 전 모든 걸 놓았어요.
한쪽에는 신고 한쪽에는 안 신는 걸로 해서 비교 이렇게 키 체험 이렇게 해줄 수 있나요?
아, 그 예.
네, 뒤에서 한번 착용하고 좀 와주실래요?
제 아니 착용 뒤에서 할 것도 없어요. 보시면 제가 지금 워커를 신고 있거든요.
예, 예, 예.
예. 예. 그래가지고 이거 필요 없어요, 이거는. 새 거를 딱 신으면 돼요. 이, 이게 이런 느낌 내는 거죠. 이렇게 보시면 옆에 보시면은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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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정도 이 정도 차이가 나요. 무릎 구부린 거.
음.
올리면은
어, 잠시만. 광고주님 전화 왔어.
마음에 드셨나 보다.
지금. 네, 광고주님 안녕하세요. 네네네. 아, 네, 지금 방송 보고 계시죠? 그러면 더 어떻게 찍으라는 거죠? 여기서 더 칠 수는 없어요, 사장님. 이것도 완벽한데 여기서 더 어떻게 해달라는 거죠? 그럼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은데.
아니야, 더 할 수 있어.
아, 안 하겠습니다. 그냥 안 할게요. 네, 죄송합니다, 사장님. 네. 어쨌든 오늘 진짜 도와주러 왔는데 돈은 못 주겠고 이제 가봐. 나 이제 방송 알아서 내가 마무리 지을 테니까 이제 가봐. 네. 제가 또 다른 광고가 들어와 있거든요. 그 다른 광고를 쳐야 되니까 다른 친구 불러야 되거든요. 이제 좀 사라져 주세요. 저 이제 다른 아!
이런 이런 콘텐츠.
<laughs> 에이, 무슨 소리?
그치? 에이, 이런 콘텐츠구나.
아!
나 이런 콘텐츠 좋아해.
광고가 왔네. 광고가 왔어.
쟤도 돈, 돈 미세야.
승배형 광고 내가 해서 돈 벌고 광고가 왔네.
광고 하나 들어왔는데 아 이게 형이 도저히 혼자 살릴 수가 없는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내가 그냥 부탁한 게 아니라 페이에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돈을 떼준다 이거야.
어, 괜찮아?
나이스하죠.
오늘 광고가 뭐, 뭐였냐면은 여기 안에 있거든? 그래서 광고가
뭐예요 이게?
그 이제 쫄쫄이거든. 내복? 입고 여기서 막 모션 취하고 막 행동 보여주면 나는 옆에서 샤바샤바 하고 너가 막 입으면서 어, 이 옷 너무 좋다, 신축성이 너무 좋아, 딱 달라붙어 이러면서 어 빠라바라밤 뿌뿌뿌 뿌뿌뿌 뿌르뿌르뿌 뿌뿌뿌 뿌뿌뿌
모델 서도균입니다.
뿌뿌뿌. 와, 여러분 보셨죠? 저희 모델인데요. 이렇게 마른 사람이 입어도 옷이 딱 달라붙고 이렇게 간편하게 편하게 웃을 <laughs> 입을 수 있어요. 와, 그 도균 씨 어때요? 옷? 편하나요? 자, 포즈 내가 하나 둘 셋 하면 하나씩 하나씩 하는 거야. 자, 하나 둘 셋 찰칵. 하나 둘 셋 찰칵. 하나 둘 셋 찰칵. 아, 고마워 고마워. 아, 너 여보세요? 어, 잠깐 소통 좀 하고 있어요. 여보세요? 네, 광고주님 보셨나요? 아니, 광고주님 이렇게 했으면 됐지 어떻게 하면 더해요. 아, 안 할게요 그냥. 아, 죄송합니다.
왜, 왜요?
아, 안 해요. 네, 안 할게요. 네.
왜요?
그냥 너무 깡마른 애가 하니까 저는 꼴보기 싫다고. 돈이 먼저야? 동생이 먼저지? 아니, 어쨌든 형이 돈을 받았으면 돈이라도 주고 하려는데 아, 이거 안 될 것 같으니까 그냥 이거는 이건 이건 선물로 줄 테니까 이건 입고.
아니, 아니.
형 다른 광고도 또 들어와 있어서 다른 광고 해야 하거든. 저기로 그냥 빠져 있어. 응, 절로 빠져 있어.
안녕하세요.
네. 그래서 오늘 뭐냐면은 이게 이제 또 광고야.
자스민부엉님 별 둘 다 존잘 키키키.
한번 열어봐. 아, 그거야.
여러분, 홍어의 세계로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, 드시기 전에 저희 홍어가 냄새가 좀 덜 나기로 유명한데 드시기 전에 냄새 한번 세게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네, 물론이죠.
음, 네.
그거는 예, 제가 알아서 할게요.
나, 나 차, 네.
자, 홍어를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
네.
아, 그래?
어?
네, 일단 홍어를 먹으러 왔어요.
네, 그 이거를
일단 으! 홍어의 키포인트가 뭐냐?
네.
홍어의 키포인트는 바로 냄새죠.
냄새죠. 네, 냄 광고주님이 얘기한 대로 그 코 가까이에서 좀 시게 한번 냄새 좀 맡아주실 수 있을까요?
아, 그럼요.
아, 아, 여기서 여기서.
홍어를 뭐 필요가 있습니까? 홍어? 어차피 승배내서도 이 냄새 나요.
광고 아닌데 광고 광고인 척하고 몰카하기였거든. 컴플렉스를 광고로 했을 때 어떻게 하고? 어, 근데 난 도저히 홍보는 안 될 것 같아. 하.
광, 광고가 아니라는 거야? 이거 뭐야 이거?
어, 아니야.